안녕하세요. 부부입니다 소개될 차량은 벤츠 E300 차량입니다. 2017년형 차량으로 현재 6,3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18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과 크루즈 컨트롤, 패들시프트가 적용되었습니다. 개이반사주행으로는 6320km 입니다. 텐트 파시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뒤좌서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조금 친구습니다 지금까지 보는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